and then 내 것이 되리니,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. 황태자님의 명령입니다. 아무도 문 열라고. 서 오시오 사령관 말레리안 알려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2분 후에 실험을 시작합니다 할 실험이 있으면 지금 다해 이게 마지막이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나? 알겠어 오늘 밤에 여기 같이 떠날 거야 좋아 같이 맹스크를 잡으러 가자 맹스크는 잊어 제발 좀 잊으라고! 이젠 제 우리 둘만 생각하자고 맹스크가 죽기 전까진 우리 둘만이란 건 없어 난 지옥 끝에서 당신을 데려왔어. 그깟 복수 때문에 다내팽이지 셈이야! 2단계 실험을 준비합니다. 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! 당신도 포기하면 안 돼! 이 단계 실험을 시작합니다. 이 실험으로 뭘 알아내겠다는 거지 발레리안? 말했잖아. 난 칼날 여왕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고. 우린 당신의 몸속에 도련 변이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야겠어. 협조해줘서 고맙소 케리건. 당신은 협조하는 사람을 이렇게 가두어두나 보지? 안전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내 직접 그 문을 열어주겠어. 자, 정신을 밖으로 집중할 수 있겠소? 뭔가 느껴지시오? 일벌레? 당신 나보고 지금 저그 정신을 제어하라는 말이야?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나 있어 실험체들은 모두 통제하에 있어 대병령을 내려 부화장으로 변이시켜 보시오. 부화장은 저그 기지의 중심 구조물입니다. 부화장은 점막을 확장하며 이 점막 위에 다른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부화장은 애벌레도 생성하는데 이 애벌레를 변태하여 일벌레나 다른 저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부화장에서 사용한 애벌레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보충됩니다. 저소 캐리건, 실험실 란으로 일벌레를 더 들여보내겠소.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자원을 채취해 보시오. 무언가를 더 변태하려면 대군주가 필요해 그럼 만드시오. 대군주 하나 더 만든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? 저그는 대군주를 통해 보급품을 생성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확보한 보급품량과 현재 사용 중인 보급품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급품이 충분하지 않으면 유닛을 변태할 수 없습니다 잘하고 있어. 원래 여기까지 할 계획이었어만 조금만 더 해봅시다. 일벌레를 산란못으로 변이시켜보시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산란못이 있으면 부화장의 애벌레를 정글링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. 이거... 끝이 안 좋을 거란 거 알지? 이곳 환경은 완벽히 통제하고 있어. 산란 못을 다 만들었어. 실험실로 내려가 확인해 보시지. 아 고맙지만 위에서도 잘 보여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, 캐리건. 아주 잘했어. 이 정도에 그렇게 감탄하면 이걸 보면 어쩌려고? 내가 저글링을 만들어 주지 물이 부족합니다. 캐리가 지금 뭐 하는 거야? 당신의 그 통제된 환경을 시험해 보는 거야. 뭉쳐! 누가 저글링을 만들라고 했어? 저그가 왜 재미있는지 알아, 발레리안? 절대 예측할 수가 없거든. 실험을 중단한다. 경비로봇을 투입해 저 안의 실험체들이 모두 제거하라. 지하 구역을 봉쇄하고 선멸 전차를 가동하라. 그 어느 것도 빠져나와서는 안 돼. 내가 그 선멸 전차를 없애면 알게 될 거야. 저그는 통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걸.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. 발레리안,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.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? 공세 실패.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. 과학자들을 대피시켜. 저는 그것에서 탈출하! 저글링이 또 있잖아. 좋아. 이 녀석들도 조종해 주지. 어, 게리건, 이건 장난이 아니야! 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. 저이다 도망쳐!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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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! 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. 이제는 통제 불능이야. 실험실 입구 봉쇄. 자동가스 방어시스템 가동. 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. 문이 열렸어. 이제 섬멸 전차 차례야. 기도 적은 있잖아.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. 뭘 알아? 내가 아직 여기 갇혀 있는 거안 보여? 섬멸 전차 가도. 안 죽은 게 아니라 안 죽인 거야. 이제 저그가 위험하던 걸잘 알았을 테니 모두 우리로 되돌려 보내겠다. 고맙소. 실험실 문을열 테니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오. 그리고 다음부턴 원하는 게 있거든 말로 하시오. 기지를 절반이나 날려먹지 마요.